선배 일 분만.
일 분. 그러니까요. 상속세라는 게 일단 사람들, 많은 사람들한테 좀 관심이 가는 이슈가 돼요. 그리고 요새 이재명 대표의 소위 보수 중도, 중도 보수 자처론, 그래서 민주당의 우클릭론, 그래서 어떤 사람은 좌회전 할 수 있는 맨 일쪽 일 차선에다가 차를 대놓고 오른쪽 깜빡이 켜고 있다는 비판은 받고 있지만, 어쨌든 이렇게 상속세 개편안 이런 걸 내놓으면서 많은 중도 사람들한테 귀를 살짝 번뜩이게 하는 그런 효과는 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사실은 상속세라는 게 그 국민의힘 쪽에서 먼저 내건 이슈였고 이번 윤석열 정부가 내건 이슈였는데, 그거를 민주당에서 처음엔 안 받으려고 하다가 민주당의 특히 이재명 대표가 자, 우리가 깎아주겠다. 지금까지 기초공제 십억에 하던 거 십팔억까지는 깎아, 다 일괄공제 해주겠다. 그래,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게 핀포인트로 서울 지역의 소위 마용성 하는 마포, 용산, 성동 등 한강벨트에 땅 집을 갖고 있는 집값이 꽤 오른 분들은 솔깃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이재명 대표가 지난번 대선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로 졌는데 서울에서 딱 고저, 그런 표만 갖고 왔으면 이겼을 텐데 라는 전략적, 어, 반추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. 사실은 이게 민주당이나 진보진영에서도 아니 그 사람들은 그 정도면 돈 많은 사람인데 왜 그걸 깎아줘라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고 있느냐. 이게 아까 말씀하신 귀를 솔깃한 효과가 있어요. 당장, 당장 그 권성동 원내대표도 처음에는 이재명 대표가 토론하자 그러니까 그 사기 인생 자체가 사기 범죄인 이 대표의 공개 질의에 내가 답할 일거의 가치도 없다. 그러다가 결국은 일 대일 무제한 토론에 동의하고 찬성한다고 그 김대식 원내수석 대변인 통해서 밝힐 정도로 이게 좀 화제를 끌고 있다는 면에서는 어, 전략적으로 효과를 보고 있는 게 아니냐. 근데 과연 이게 정말 속내가 맞겠느냐. 이런 여러 가지 의심과 의구심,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게 논란인 이유라고 생각해요.